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사울이 죽었습니다. 사울이 죽었기 때문에 문제가 다 해결됐나요? 문제가 다 해결된 건 아닙니다. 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이제 이스라엘은 사울 왕이 죽었고 요나단도 죽었고 또 사울의 세 아들이 한꺼번에 이제 길보아산에서 죽었지요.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은 1장에서 굉장히 슬퍼하면서 활의 노래라고 한 노래를 만들어서 유다 백성들에게 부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유다 성읍 중에 한 곳으로 올라갈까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그래, 올라가라. 어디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가라. 그래서 다윗은 다윗의 가족들, 여기 그 아비노암 그리고 아비가일 아내 된 자들을 데리고 그의 가족들 뿐만 아니라 자기를 추종하는 모든 자들, 그 가족들을 다 데리고 떠나서 어디로 갑니까? 헤브론으로 올라갑니다. 시글락이라고 하는 곳에 오래도록 머물렀었죠. 2년 넘게 머물러 있는 동안 이제 아기스에게 신세를 졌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거기에 신세질 필요가 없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헤브론으로 올라가게 되지. 그리고 헤브론에서 올라가서 있는 동안 이 야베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을 장례 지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사신을 보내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내용이 그 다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어디죠? 요단강 있으면 요단강 동쪽 편이에요. 갓지파가 지배하는, 차지했던 땅입니다. 거기 사람들은 사울이 처음 왕이 될 때 암몬 사람들이 와서 그들을 치고자 할 때에 사울이 와서 구원해 주었었지요. 그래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이 사울에게 큰 빚을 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죽어서 벳센 성벽에 걸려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젊은이들이 밤새도록 와서 그 시신을 거두어다가 불사르고 그리고 장례를 치렀던 그런 일이 있었지요. 다윗은 그것을 기억하고 사울을 장례 치렀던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북이스라엘, 남쪽의 유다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세웠지만 북쪽은 그냥 아무도 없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넬의 아들 아브넬, 사촌이지요. 사울의 사촌입니다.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가운데 한 사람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느냐 하면 여기 보니까 그 마하나임으로 갑니다. 마하나임 역시 어디냐면 길르앗 야베스 지역이에요. 아마 사울을 잘 장례 치렀던 그 내용을 듣고 아마 그쪽 지역 사람들이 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 대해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할 것으로 여기고 그쪽으로 갔던 것 같아요. 여기에서 왕으로 세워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시 규합을 합니다. 여기 보니까 그 마하나임에서 이제 왕으로 세웠는데 거기에 보면 길르앗, 아술, 이스라엘, 에브라임, 베냐민 그리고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더라. 그 말씀이 9절에 있습니다. 이게 남쪽 유다 지파만 이 다윗을 왕으로 옹립을 했고 나머지 11지파 모두는 누구를? 지금 넬의 아들 아브넬을 따라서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던 겁니다. 자, 이렇게 두 나라가 되어서 이 두 나라가 되어서 이제 잠깐 동안 분열 왕국의 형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북이 이제 이스라엘 왕의 이스보셋이 있고 남쪽에 다윗이 왕이 있는데 그들의 군대 장관이 있습니다. 아브넬이고 북쪽은 아브넬이고 남쪽 유다 지파에서는 요압이고 이 두 사람이 만납니다. 서로 만나서 기브온에서 전쟁을 벌여요. 근데 가만히 보면요, 이 전쟁은 다윗과 이스보셋의 전쟁이 아닙니다. 요압과 누구의 전쟁이에요? 넬의 아들 아브넬의 전쟁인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서 요압이 크게 승리했다라는 내용이 여기 기록되어 있고, 그 요압의 아들 이제 아사헬이 아브넬에게 죽임을 당하는 그런 장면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데, 나중에 요압이 이 아브넬을 죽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자기 동생을 죽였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그 근거를 여기에 마련하고 있지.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왕이 되어 가는 과정을 좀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왕이 되어 가는 과정에 첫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이 뭐냐면 다윗은 늘 기도하고 선택했다는 겁니다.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고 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절에서도 두 가지를 기도하지요. 하나는 내가 유다 성읍 한 성읍으로 올라갈까요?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지요. 그래, 올라가라. 다윗이 또 물어요. 어디로 갈까요? 헤브론으로 가라. 그래서 다윗은 헤브론으로 모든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올라갑니다.
다 데리고 올라가서 거기에서 이제 유다 지파 사람들이 다 와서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붓게 되지. 그래서 다윗은 늘 무엇인가 행할 때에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행합니다. 무슨 일이든 그랬어요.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는 그 모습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여러분, 세상 왕들은 어떻게 왕이 됩니까? 특히 새로운 왕이 될 때 아버지로부터 왕위를 물려받는 게 아니라 이제 새로 왕이 되는 사람들을 보면 늘 전쟁입니다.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통해서 상대방의 세력을 꺾지 않으면 내가 왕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울과 갈등이 있을 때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죽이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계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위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르는 것이 다윗의 태도였던 겁니다. 초한지라고 하는 책이 있죠. 초한지. 초나라와 그리고 한나라, 한나라 유방과 그 초나라 항우가 전쟁하는 이야기. 근데 모든 나라들은 이 전쟁을 통해서 정권을 잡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고려시대에서 이조시대로 넘어올 때에 여러분, 이방원이 얼마나 피비린내 나는 전쟁을 통해서 사람들을 이기고 그리고 거기에서 이겨서 마침내 왕이 됩니다. 근데 다윗은 그런 방법을 선택하지 않아요. 다른 게 뭐냐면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다윗은 그러다 보니까 기다려요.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기다려요. 지금 북이스라엘 넬의 아들 아브넬이 군대장관이고 이스보셋 사실 허수아비입니다. 사실은 전혀 어떤 나라의 어떤 기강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힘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거예요. 아브넬에 의해서 지금 나라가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다윗이 요압을 비롯해서 이 사람들을 이끌고 가서 전쟁을 벌인다면 금방 끝날 수 있어요. 금방 끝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압과 아브넬이 전쟁하는 것도 다윗과는 상관없는 전쟁이에요. 둘이 만나서 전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다윗은 기다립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요? 다른 11지파 모든 장로들이 다 모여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할 때까지 기다려요. 힘으로 밀어붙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마음에 합한 그런 상황에서 일이 진행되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요, 때로는 인내가 필요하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에 교회 건축하는 것을 보면서도 시간이 이렇게 delay 되는 거에 대해서 막 속상해하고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그러면요, 우리만 힘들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셔요. 하나님께서 차곡차곡 이끌어 가셔요. 어제 측량을 했습니다. 측량을 했는데 이 주변 우리 땅 속에 주변 사람들의 땅이 우리 교회 쪽으로 들어왔으면 난리 났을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경계가 그 집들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집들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전부 다. 사실은 그 집 내놓으라고, 그 땅 내놓으라고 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렇게 할 건 아니죠. 교회에서 그렇게 해서 주변 사람들하고 싸울 건 아니지요. 소송을 걸면 다 사실은 찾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지금 건물이 다 지어져 있는 상태고, 그런 상태에서 건물을 허물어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러나 이제 그렇게 뭐 1m, 2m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크게 문제가 될 텐데, 그래도 경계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건물을 조금 옮겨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있는 상태에서 경계에서 지금 설계도대로 하면 이 건물에 너무 바짝 붙게 되는 거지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졌는데, 어쨌거나 그런 과정 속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셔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우리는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억지로 또 밀어붙여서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겠지만, 하나님의 일은 기도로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에 순탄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조금 늦게 지어지더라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delay 되는 것도 이유가 있을 거고, 우리가 준비하는 거라든지 우리가 기도하는 거라든지 그런 게 부족하지 않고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하고 기도하고 헌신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적당하게 이루시는 거예요. 요즘 이제 철근값이 조금 떨어졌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이루어갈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들도 계속 기도하시고요. 여러분의 삶에도 오늘 다윗의 삶과 같이 인내하는 삶, 그리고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